제임스 코머 하원 감독위원장은 제프리 엡스타인이 저지른 끔찍한 범죄와 관련된 위원회의 조사와 관련해서 빌 클린턴 전 대통령 그리고 힐러리 클린턴 영부인 전 영부인에게 증언 소환장을 발부했습니다. 전 대통령과 국무장관, 그러니까 전 대통령 그리고 전 국무장관 이 둘뿐만이 아니고요. 그 외에도 이 제임스 코미 전 FBI 국장 그리고 로버트 뮬러 전 특검 그리고 전 법무장관 줄줄이 로레타 린치, 에릭 홀더, 메릭 갈랜드, 제프 세션스 거기에다 윌리엄 바까지 아주 전직 연방 법무장관들을 줄줄이 다 증언하라라고 소환장을 발부했습니다. 소환장 문서에 따르면 오바마 행정부의 국무장관이기도 한 힐러리 클린턴의 증언 10월 9일 날 잡혀 있고요. 빌 클린턴 증언은 10월 14일로 예정되어져 있습니다. 윌리엄 바 법무장관과 세션스 법무장관은 8월 말로 예정이 됐고요. 오바마 행정부 시절의 법무장관이었던 홀더와 린치는 9월에 출석해서 증언할 예정입니다. 이게 지금 소환장의 첫 번째 페이지인데 빌 클린턴 전 대통령에 대한 소환장입니다. 위원회는 지난달 모든 공무원과 법무부의 증언을 요청하기로 투표한 뒤에 사망한 금융가이자 유죄 판결을 받은 성범죄자 엡스타인, 제프리 엡스타인과 관련된 모든 기록에 대한 소환장을 법무부에도 발부했습니다. 그러니까 법무부에다가도 지금 가지고 있는 자료 다 의회로 보내라 라고 지금 요청을 해놓은 상황입니다. 코머 위원장은요, 또한 엡스타인과 공범인 기슬레인 맥스웰의 증언을 요구했는데 이 대법원이 그녀의 항소를 심리한 후까지 심리를 연기하기로 지금 동의한 그런 상황이어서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맥스웰은 성매매 계획과 관련된 5건의 혐의로 기소가 돼서 징역 20년형을 선고받고 지금 복역 중에 있습니다. 검찰은 맥스웰이 1994년부터 2004년까지 엡스타인에게 성적으로 학대당하도록 14살짜리 어린 여성들을 길렀다, 이렇게 검찰 기소장에 밝히고 있습니다. 엡스타인은 권력과 영향력을 지닌 수수께끼의 인물이었죠. 그는 세계 엘리트들과 어울렸고 성매매 혐의로 맨하튼에서 재판을 기다리던 중에 교도소에서 의문의 사망을 합니다. 자살로 이야기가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의심하고 있습니다. 법무부는 엡스타인에 대한 기소장에서 그가 돈을 받고 성행위를 하도록 유혹해 수십 명의 미성년 소녀들을 성적으로 착취하고 학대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관계자들은 엡스타인이 자살했다고 판결했습니다. 정권이 바뀌고 나서 또다시 파일을 열어보았는데 여전히 그냥 자살한 것으로 보인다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 놓으니까 상당히 많은 마가 유권자들이 그동안 엡스타인의 고객 명단이 있고 그 고객 명단에 무언가 있을 것이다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을 했었는데 그것이 꿈이 깨지면서 좌절하면서 분노하는 그런 모습을 저희가 또 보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사건 조사에서 밝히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일부 언론들이 트럼프 대통령이 엡스타인 파일을 공개하지 않으려고 막고 있는 것처럼 보도하고 있는데 완전히 가짜뉴스, 잘못된 것이고요. 트럼프 대통령은 분명히 법무부에다가 명령했습니다. 파일 공개할 수 있는 것들은 다 공개하라고 지시를 했고요.
하지만 법원에서 오바마 전 대통령이 지명한 연방 판사가 그 파일 공개하는 것을 지금 일단 막아놓은 상태. 그리고 또 기슬레인 맥스웰, 이 맥스웰도 사실은 본인이 뭘 발표할 것처럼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래서 법무부에서 직접 감옥까지 찾아가가지고 맥스웰과 면담을 두 차례 했습니다. 그 녹취한 녹취록이 있습니다. 그 오디오 녹음한 것을 다 이제 트랜스크립션 해가지고 녹취록을 만들어 놓은 것이 있는데, 이것을 원래는 공개하려고 했는데 이 기슬레인 쪽 변호사가 그걸 공개하지 말아달라고 또 요청을 하는 바람에 이것이 또 공개가 현재 지금 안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갑작스러운 죽음과 부유하고 권력 있는 인물들과의 관계라는 기이한 정황 때문에 이 뭡니까, 엡스타인 사건은 대중의 관심을 사로잡았고 협박작전, 해외 정보기관 활동, 살인 은폐 등에 대한 이론들을 낳았습니다. 여러 가지 이론들이 나왔죠. 그래서 엡스타인이 지금 이제 이스라엘 첩보부의 요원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까지도 나왔었고요. 엡스타인이 고객 명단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만약 있다면 그 명단에 미국 권력 엘리트 중에 누가 포함되어져 있는지, 이것이 주로 지금 많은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관심사인데, 지금 연방 법무부의 공식 입장은 고객 명단이 없는 것으로 확인됐다. 엡스타인은 자살한 것으로 보인다. 이제 이것이 지금 공식 입장입니다. FBI도 마찬가지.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법무부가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면 투명성을 위해서라도 특검을 설치해야 된다. 이런 주장이 나왔고요. 지금 연방의회에서도 의회 차원에서 조사하겠다 해가지고 이 문제를 지금 들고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사건이 어떻게 전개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관련된 소식이 나올 때마다 또 저희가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